안녕하세요. 이제 제 채널을 알고 있을 지인은 거의 다 알고 있어서 눈치 보면서 편집 중인 밝음입니다. 레몬 보고 있나? <laughs> 아, 저 액괴 조합한다고 뻥안치고 1시간 가까이 걸렸어요. 너무 어려워. 하잉하잉, 오늘 뭐 하려고 실시간 키라고 했냠? 그래서? 내가 뭐 사랑의 큐피트야? 맨날 나보고 이어달래. 저번에도 그랬는데 여우짓 말고 한 개 더 있나? 누군데? 엥? 잠시만. 철수랑 훈이 두 명 이어달라고? 그게 말이 되니? 어떻게 두 명을 이어달라고 해. 차라리 한 명만 골라. 엄마, 얘 이상해. 아니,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. 야, 생각을 해봐. 만약에 내가 이어줘서 철수랑 훈이가 동시에 너에게 고백을 했어. 그러면 누구의 고백을 받아줄 건데? 그리고 너 여우야? 아, 어이가 없네. 김철수, 너는 언제나 너무 진지하달까? 엥? 안녕아, 너야말로 갑자기 왜 그래? 김철수 오자마자 태도 변하네, 진짜. 잘 가. 아니지. 잘 가지 마. 아, 김철수 오늘 고마웠다. 하지만 내 신성한 실시간에 얼쩡거리지 마. 차단할게. 힝, 심심해. 아, 저번에 그 악마는 어떻게 지낼까? 내가 악마의 능력 뺏어버렸는데. 그러고 보니까 능력을 안 썼네. 오늘 써야겠다. 여러분, 여러분, 오늘 제가 전생을 봐드릴 거예요. 전생에서의 연인, 원수 등등 정확하게 알려드리니 얼른 보고 가세요. 꽃씨님 안녕하세요. 그럼 바로 봐드릴게요. 엥? 악마가 능력 뺏어갔나? 왜 안 되지? 큰일 났다. 그냥 대충 해보자. 그 꽃씨님 꿈에서 계속 나타나는 그 남자는 이 세상을 전쟁에서 구한 멋진 남자분이시네요. 하지만 그 남자분은 바람을 피셨고 그 사실이 너무 미안해서 자꾸 꿈에 나타나시네요. 그리고 그 연인은 지금 꽃씨님 학교에서 옆에 앉아있는 짝꿍분이시네요. 오, 그럴싸했어.
향단님 안녕하세요. 봐드릴게요. 아, 이번에는 어떻게 말하지? 향단님은 전생에 부잣집에서 일하셨는데 그 부잣집의 남자에게 사랑에 빠지셨답니다. 근데 거기서 들켜서 결국 쫓겨나는 바람에 자꾸 마주치시는 거네요. 아, 연인은 윗집에 사는 그 오빠 있죠? 뭔가 느낌이 와. 그 오빠가 연인이셨네요. 부잣집 첫째 아들인데 많이 도와주셨네요. 오. 아, 어떡하지? 그러니까 향단님 위층에 사는 오빠가 아니라 옆집 오빠네요, 옆집. <laughs> 위층 오빠가 도와준 게 아니라 둘째 아들 옆집 오빠. <laughs> 위층에 사는 오빠는 향단님을 제일 많이 부려먹으셔서 헷갈렸네요. 하하하. 아씨, 어떡해. 들키는 거 아니야? 네, 향단님 안녕히 가세요. 영업 종료합니다, 종료. 식은땀나. 아, 나 근데 좀 재능이 있는데? <laughs> 역시 난 나 자신을 믿어야 해. 오구오구 듬직행. 아, 심심한데 왜 아무도 안 들어오지? 너무 새벽에 켰나? 오늘도 해킹할까? 에휴, 요즘엔 해킹도 너무 쉬워져서 재미없는데. 그래도 심심할 땐 역시 해킹이지. 아무도 없겠지? 흔한 이메일 쳐보고 비번까지. 오, 오케이, 해킹했다. 이름이 뭔가 익숙한데? 빨금. 뭐지? 에라 모르겠다. 나 실시간 켜야지. 아무도 없겠지만 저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실시간 켜본 이름이 뭐지? 빨금입니다. 그래요. 사실님 감사합니다. 뭐지? 대충 캐릭터를 알아야 그 사람인 척을 하는데. 어? 잠깐만. 저 사실님은 내 채널 고인물 찐팬이신데. 이 채널 구독자가 500명이네. 그렇죠. 영상을 보니까 내 편방이랑 목소리랑 왜 똑같은 것 같지? 헐, 잠시만. 제 본계 닉네임이 뭐였죠? 그러면 내가 내 부계를 해킹했단 말이야? 아이씨, 바보 멍충이 말미잘 해삼 같은 공주 밝음. 아, 까먹었어요. 까먹.
제 부계를 발라리 분들이 얼마나 아실까 해서 <laughs> 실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하하하하. 아, 잠깐만. 들키면 안 되니까. 막 대충 둘러대면서 영상 올려야겠지? 아, 귀찮은데. 올려? 올리지 마? 아, 아마도 올라가겠죠? 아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어떡해. 진짜 일 커졌다. 사실님 꽃당장하러 가셨으니 그때를 틈타 얼른 실시간 꺼야겠다. 아, 저 실시간 꺼요.